윤상현 의원이 제21대 대통령 선거에 출마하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. 정치권에 따르면 윤상현 의원은 대선 출마를 결심하고 출마 선언 시기와 출정식 장소 등을 조율 중입니다. 윤상현 의원 측은 오는 15일 후보 등록을 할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5선 의원인 윤상현 의원은 앞선 탄핵 정국에서 꾸준히 탄핵 반대 의견을 피력하면서 윤석열 전 대통령을 옹호해온 바가 있습니다. 13일 현재까지 대선 출마를 공식화한 국민의힘 후보는 김문수 전 고용노동부 장관과 홍준표 전 대구시장, 한동훈 전 국민의힘 대표, 나경원 의원과 안철수 의원, 이철우 경북도지사와 유정복 인천시장 등이었습니다. 국민의힘은 오는 14일에서 15일 예비후보 등록을 받은 뒤 오는 16일 서류 심사를 통해 1차 경선 진출자를 발표할 예정입니다.
국민의 소리 박주현 기자였습니다.